오늘 같이 읽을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이사야 삼십오 장 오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삼십오 장 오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 친구들이랑 목사님이랑 같이 함께 읽도록 할게요. 이사야서 삼십오 장 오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을게요. 그때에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그때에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임이라. 뜨거운 사막이 변하여 못이 될 것이며 메마른 땅이 변하여 원천이 될 것이며 승냥이의 눕던 곳에 풀과 갈대와 부들이 날 것이며 거기에 대로가 있어 그 길을 거룩한 길이라 일컫는 바 되리니 깨끗하지 못한 자는 지나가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입은 자들을 위하여 있게 될 것이라. 우매한 행인은 그 길로 다니지 못할 것이며 거기에는 사자가 없고 사나운 짐승이 그리로 올라가지 아니하므로 그것을 만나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받은 자만 그리로 행할 것이며 여호와의 속량함을 받은 자들이 돌아오되 노래하며 시온에 이르러 그들의 머리 위에 영영한 희락을 끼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리로다. 아멘. 이 시간 천국 백성답게 살아가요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말씀 나누려고 해요. 천국 백성답게 살아가요. 목사님이 계속 이사야, 이사야를 여러분들과 나누면서 얘기하고 있는 거지만 이때 당시에 사람들은 굉장히 좋은 상황에 있었다, 아니면 나쁜 상황에 있었다? 나쁜 상황에 있었다. 다른 민족들이 쳐들어와서 이 사람들을 괴롭히고 자꾸 물건들을 뺏어가고 자꾸 다른 힘든 일들을 시키고 있는 상황이었다. 그러면은 사람들의 마음이 막 여유가 넘치고 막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고 서로 사랑하고 함께 즐겁게 지내는 시대였을까? 아니면은 다 같이 힘들고 다 같이 배고프고 내가 너를 도와주고 싶어도 막 우리 집도 지금 밥을 못 먹고 있고 그런 상황이었을까? 넉넉한 상황 아니면 힘든 상황? 힘든 상황이라는 거야. 계속해서 힘든 상황에 있어요. 그런데 이 아저씨, 이사야 아저씨가 나와서 갑자기 하나님이 우리에게 해주실 것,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런 일을 이루실 거야 라는 것들을 이야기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 중에서도 오늘은 하나님이 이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실 걸 이야기하고 있어요. 어떻게 하신다고? 회복시키신다고. 회복이 뭐예요?
예전에 갖고 있었는데 지금은 잃어버린 것을 다시 원래대로 만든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건 뭐예요? 자유로움이었어요. 그리고 지금 막 배고픈 이스라엘 사람들이 원래 가지고 있었던 건 뭐예요? 막 부유하고 막 노예를 가지고 막 이러진 않았어도 적어도 아무도 굶는 사람은 없었다는 거예요. 배고픈 사람, 막 굶어 죽는 사람은 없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원래대로 회복시켜 주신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회복시켜 주시는 게 어떤 식으로 쓰여 있는지 우리 한번 볼게요. 오 절에서 육 절까지. 오 절에서 육 절까지 한번 볼게요. 오 절에서 육 절 시작. 그때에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그때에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임이라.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회복시켜 주실 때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한 가지는요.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게요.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시다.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에요. 우리 하나님은 능력이 있으신 분이에요. 이야기를 여기서 왜 하냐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주시는데 어떤 모습, 그 회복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지를 한번 봐봐요. 육 절 말씀 보면요. 그때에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라고 적혀 있어요. 사슴같이 뛸. 저는 자가 뭐예요? 발을 이렇게 전대요. 다리가 아파요. 무릎이 아파요. 발목이 아파요. 그래가지고 뭔가 지팡이를 짚는다거나 발목을 짚고 이렇게 이렇게 걷는 사람이, 그 사람의 소원은 뭘까요? 아, 그 사람, 아, 내가 그런 사람이 만약에 아, 내가 회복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한다면은 그 사람 마음에 뭘 생각할까요? 우사인 볼트보다 막 빠르게 막 백 미터를 십 초, 구 초에 막 뛰는 거를 생각할까? 아니면은 그 사람이 다치기 전, 그 사람의 무릎이, 발목이 다치기 전에 걸어 다니면서 발목이 하나도 아프지 않고 걸어 다니고 친구들이랑 인사하고 필요한 물건이 있으면 뛰어가고 그랬던 모습을 상상할까요? 그냥 걸어가는, 건강하게 걷는 모습을 생각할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우리가 병원에 가서 의사 선생님이 그런 사람을 회복시켜 준다고 해도 일상생활 하는데 문제가 없도록, 일상생활을 하기에 괜찮도록 회복시켜 준다라고 이야기를 할 거예요. 근데 오늘 성경엔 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회복시켜 주는 것을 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때의 저는 자는 뭐같이? 사슴같이 뛸 것이며. 여러분, 사슴 뛰는 거 본 적 없죠? 목사님도 없어요. 목사님도 사슴이 뛰는 거를 본 적은 없는데 대신에 우리 한국에만 살고 있는 고라니라고 있어요. 고라니. 고라니가 어, 사슴 친구예요. 사슴 친구인데 얘가 어떻게 뛰냐면은 그렇게 군대에서 이렇게 총을 가지고 이렇게 밖에 나가잖아요. 순찰을 돌잖아. 그러면은 풀이 막 여기까지 자라 있어요. 여기까지 자라 있어가지고 잘 안 보여. 그리고 고라니는 사람 키보다 클까요? 작을까요? 작아요. 풀이 여기까지 자라 있는데 고라니가 사람 키보다 작으면 고라니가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근데 고라니가 가끔 보일 때가 있어요. 언젠지 알아요? 고라니가 뛰기 시작할 때예요. 풀이 여기까지 오죠? 고라니 여기 있죠? 근데 고라니가 발끝까지 다 보여요. 왜? 이렇게 뛰거든. 콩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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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다 보니까 고라니가 한순간이지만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내가 다 보여. 아, 저기 고라니 뛰어가는구나 이러면서 와우 이러면서 이렇게 뛰어다녀. 사슴도 잘 뛰어요. 막 동물의 왕국 이런 거 보면은 막 표범 같은 거 쫓아오고 치타 같은 거 쫓아와도 사슴이 막, 막 도망치다가 어쩌다 끝에 가서 겨우 잡히지 막 거의 같은 속도로 도망가잖아요. 사슴도 엄청 잘 뛴다는 거예요. 다시 얘기해 볼게요. 저는 자, 막, 아, 난 무릎 너무 아파, 발목 너무 아파 하면서 저는 사람을 하나, 의사 선생님이 회복시키면 어떻게 한다고요? 일상생활에 문제가 없게. 어르신, 이제 아프진 않으실 거예요. 이제 잘 지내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회복시켜요. 사람이 회복시키면. 그런데 우리 하나님이 회복시키시면 어떻게 된다고요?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거래요. 공중공중 그리고 막 치타랑 막 경쟁하듯이 그렇게 뛰게 될 거래요. 그리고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풀, 풀이나 겨우 자라는 그런 들판에서 물이 솟아날 것이고 사막에서 신은 물이 흐를 것임이라. 우리 하나님, 우리 전능하신 하나님의 회복은요, 사람이 감히 생각도 못하고 상상도 못하는 회복을 우리에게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구 절 말씀 한번 볼게요. 구 절 말씀. 구 절 읽을게요. 시작. 거기에는 사자가 없고 사나운 짐승이 그리로 올라가지 아니하므로 그것을 만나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받은 자만 그리로 행할 것이며. 아멘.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대해서 생-, 얘기를 하는데 천국에는 사자가 없고 사나운 짐승이 그리로 올라가지 아니하므로. 근데 여러분, 여러분 중에 사나운 짐승 만나본 적 있어요?
여러분 중에 지금 있다고 대답하는 친구는 아마 옆집 아저씨가 키우는 사나운 강아지를 만났거나, 강아지라기엔 좀 큰 강아지일 수도 있겠네요. 사나운 개를 만났거나 사나운 고양이를 만났거나 뭐 그 정도가 아마 여러분 경험의 끝일 거예요. 그죠? 근데 이때는 어땠을까요? 이사야 아저씨가 살던 시대는 어땠을까요? 이사야 아저씨가 살던 때는 이천육백 년 전. 근데 이천육백 년까지 갈 것도 없이 우리나라만 해도 한 오백 년 전쯤에는 조선시대 때는 중국 사람들이 우리, 우리나라 사람들을 이렇게 놀렸대요. 조선 사람들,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죠. 조선 사람들은 일 년의 반은 사람이 호랑이를 잡으러 다니고 일 년의 반은 호랑이가 사람을 잡으러 다닌다. 그래가지고 호랑이한테 물려가고 막 잡혀가고 죽고 막 이런 사람들이 엄청 많았대요. 그래서 사람들이 밤만 되면은 이렇게 문을 열어놓고 자질 못하고 계속 닫아놓고 자고. 왜? 호랑이가 이렇게 와서 물어갈까 봐. 그렇게 지내는, 지냈다는 어떤 기록들이, 그리고 막 선교사님들이 조선시대에 우리한테 왔다가 그렇게 기록을 남겨놓은 사람들이 막 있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말씀이 거기는 사자가 없고 사나운 짐승도 없고 너희가 그것을 거기에 잡혀갈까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는 게 아니라 너희가 그것을 만나지 못하겠고, 그런데 그 나라, 그 좋은 나라, 완전한 회복이 있고 또 사자도 없는, 우리가 어떤 다른 해를 만나지 않는 그 나라는 누구만 갈 수 있다고요? 오직 구속함을 받은 자만 그리로 행할 것이며 구원받은 사람만 그리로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팔 절 말씀 볼게요. 그 나라에 어떤 사람들이 들어가는지에 대해서, 어떤 사람들이 그 나라에 소속되는지, 어떤 사람들이 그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팔 절에 나와 있어요. 팔 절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거기에 대로가 있어 그 길을 거룩한 길이라 일컫는 바 되리니 깨끗하지 못한 자는 지나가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입은 자들을 위하여 있게 될 것이라. 우매한 행인은 그 길로 다니지 못할 것이며. 깨끗하지 못한 사람은 걸어가지 못하고 오직 구속함을 입은 사람들, 깨끗함을 입은 사람들, 조금 다른 말로 구원을 받은 사람들. 여러분이 이해할 수 있게 얘기하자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라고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만 그 나라에 갈 수 있다는 거야. 그 길을 갈 수 있다는 거야.
여러분, 예수님 믿어요? 우리 예수님을 믿는 모든 초등부 친구들은 나중에 이 하나님의 나라에 어떤 해도 없고 모든 것이 회복되는 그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사야 아저씨가 이 약속을, 하나님이 우리를 회복시켜 주실 거고 또 사나운 짐승이 괴롭히지도 않는 그곳에 우리를 살게 해줄 거라고. 그리고 또 거기에 갈 수 있는 사람은 깨끗하지 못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사람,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고 얘기를 했을 때 사람들은 그 마음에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다른 사람을 도와줄 여유가 없고, 왜냐면 우리 가족 오늘 먹고 내일 먹고 일주일 뒤에 먹어야 되는데 우리 옆집을 어떻게 도와주겠어요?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일주일 뒤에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또 그 우리를, 우리 이스라엘 사람들을 괴롭히는 사람들이 쫓아와서 언제 이 양식을 뺏어갈지 모르는데 어떻게 남을 도와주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이 약속을 믿는다면 이제 그 사람들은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불안하지만, 우리 집도 배고프지만 옆 사람을 도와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옆 사람에게 나누어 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의 그 약속을 믿기 때문에, 신뢰하기 때문에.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가 조금 배고프더라도, 우리가 조금, 지금은 조금 힘들더라도 나중에 그것보다 훨씬 더 좋은 상황으로 회복시켜 주실 것이라는 것을 믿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거예요. 얘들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하나님이 천국으로 불러주신대요. 지금 우리가 예수님 때문에 조금 힘들고 남들을 도와주면서 내가 조금 맛있는 걸 못 먹고 내, 남들을 도와주면서 내가 조금 편안하게 살지 못하더라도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고요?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것 그 이상으로 회복시켜 주시고 좋은 것을 채워주시고 내 삶에 불안하던 것을 제거해 주시고 살아갈 수 있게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 믿음을 가지고 같이 따라해 볼게요. 하나님의 백성답게. 다시 한번 얘기해 볼게요. 하나님의 백성답게. 조금 말을 바꿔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아들, 딸처럼, 자녀, 자녀처럼, 하나님의 아들, 딸처럼 생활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처럼 우리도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고 우리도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천국을 알려주신 것처럼 우리도 다른 사람들에게 천국을 알려줄 수 있는 그런 초등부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천국이 어떤 곳인지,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곳인지, 또 그 천국의 소식을, 천국에 대한 약속을 들은 우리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떤 마음으로, 어떤 소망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갔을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나도 천국을 믿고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이 나중에 내게 더 큰 것으로, 더 좋은 것으로 보답해 주신다는 그 사실을 믿고 조금 더 베풀고 조금 더 사랑하고 조금 더 하나님의 자녀처럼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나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